사장님, 저희 주문 좀 어떻게 하면 되나요? 예.
예, 이비쇼. 예, 예, 바로 갈게요. 예, 네, 네, 예, 예, 예.
몇 대 올리면 될까요?
오! 이 그냥 기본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주문하시는 만큼 올려드려요.
오, 진짜요?
두 분이신가요?
예, 두 명이에요. 근데 좀 잘 아시겠지만 좀 많이 먹는 편입니다. 예.
와.
드시고 부족하면 추가하시면 돼요.
아, 진짜요?
두 대 먼저 올릴게요.
두 대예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러면 이제 이거 고추장이에요? 아니면 쌈장이에요? 에, 그 찍어 먹고 다처럼. 아, 진짜요? 오, 맛있네.
어, 맛있어. 잘 어울려. 생각보다.
그치, 이거 원래 매운 고추 아니기 때문에.
Alright. Ready?
오.
1, 2, 3. It's gone.
<laughs> Where is it? You actually look kind of sick like that.
Oh! <laughs>
<laughs> 아, 이거 한번 좀 찝어 볼게.
어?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I remember recently when we did the 돼지고기 series, someone mentioned about this old school thing where they come in, have like a bit of, what, a makgeolli or a shot of soju, and they have a bit of meat, and it's just like the convenience. It's like bish bash bosh, in and out. You come off the hard day work, you come into here and you start eating this.
근데 진짜 서서 먹을 수 있는데 많이 없잖아요, 지금은. 그죠? 근데 이 식당은 유일하게 그대로 하는 거죠.
맞아요.
왜 그럴까요? 왜 서서갈비라고 하는데 그냥 막 아예 앉아서 하는데 그렇게 많을까요, 사장님?
서서 하니까 안 오지, 딴 데는.
<laughs>
여기는 서서 해도 다 오고, 여기는 이미 서서 먹는 데는 유명한 집이니까 이름이 널리 알려져가지고
아. 근데 한국 분들은 이런 거 잘 안 좋아하세요, 요즘은?
서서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죠.
불편해서?
네.
근데 저는 오히려 막 몸을 그냥 원하는 만큼 막 움직일 수 있고.
젊은이들은 좋아해요.
예.
젊은 사람들은.
아, 저 젊은이로 보시는 거예요?
예, 그럼 젊지 뭘.
감사합니다.
나보다 어리면 젊은 거야.
아저씨예요, 이제 아저씨.
나보다 어리면 젊은 거야. 오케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맛있겠다 이거.
일단 좀 먹어볼까?
Yeah, I think it's basically there, bro.
Mate, if I was sitting down, then the smoke wouldn't be as much in my eyes, you know? And it'd be like more, it's kind of like, wouldn't it?
<laughs> Imagine the table is still this tall. <laughs> We had to sit down.
But I feel like you could still like, go in the squat position. And it's there and it's very much.
그래도 서서 먹는 거야.
Oh, crap.
<laughs> 이거는 고추만 찍어서 먹는 것 같은데?
I can imagine doing this,
하나님 맛있어?
맛있는데? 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맛있지?
사장님 말씀하셨듯이 더 익히면은 벅벅해질 것 같아.
응. 내 생각에는 약간 고기 되게 되게 맛있거든. 근데 거기보다 분위기 더 맛있어. 어, 맛있다.
되게 식감이 좀 쫄깃하고 뭔가 좋은 것 같아. 이거 양념해서 그런 건지 약간 숙성된 느낌? 너무 달진 않고 간이 딱 맞는 것 같아.
응.
근데 금방 없어져.
응.
밥이 없으니까 엄청 빨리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맞다.
막 엄청 느끼하지도 않고. 어떤 느낌이냐면 소곱창 염통 있잖아.
음.
그건 심장인데 텍스처가 식감이 거의 비슷한 것 같아.
아, 그래?
자체가 원래 좀 단 것 같아, 고기가.
There's a lot of like 외국s that come here, I guess, and we want to check the place out.
맞아.
But it still retained this kind of like old school feel. Really interesting.
밥은 어떻게 나오나요? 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신기해.
아, 그렇구나.
튀기는?
그러면은 밥 대신에 고기 그거 갈비 한 대 더 주세요. 네. 근데 되게 아니 아까 이제 밥 드시는 손님 봤단 말이야. 근데 집에서 밥을 가져오셨나 봐.
어. 신기해.
처음 봤어.
어. Bring your own 밥. Usually bring your own booze, but bring your own 밥.
여기 부주가 있는데 밥은 없어서.
막.
응. 근데 밥하고 김치만 된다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밥.
주방에는 밥은 아예 없는 건가요?
밥 없어요.
진짜요?
네, 이만한 밥 어떻게 해줘요?
네, 아, 저 몰랐어요. 아까 손님 밥 드시는 거 봤는데, 예, 감사합니다. 예. Literally 갈비 and 고추 and 마늘.
Amazing. I'm happy. Atkins diet.
<laughs> 맞아. 약간 keto 같은 느낌이네.
어.
It's very 전문점.
맞다 이거.
메뉴 하나밖에 없다면 완전 전문점인 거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고, 메뉴가 너무 막 다양하고 너무 많으면은 딱 한 가지를 막 전문적으로 잘 할 수가 없잖아, 사실은.
그치. 맞아. 어.
이거 한번 좀 먹어볼래? 나는 좀 어떤 맛일지 궁금해.
먹어봐. 이것도 한번 해봐. 이거 먼저 먹어. 바로 쌈 같아.
아, 진짜? 상추 없는 쌈. 아, 쌈 없는 쌈이지.
맞아.
그러면은 이거 하나 훔쳐도 돼?
응, 먹어.
작은 거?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했지? 일단은 고기를 고추장에 찍어서 찍고 바로 씹어 먹는데, 이건 안 찍고 그대로 물어 먹는, 이제 씹어 먹으면 되는 거죠.
마음대로 해.
맛있네. 아니, 고추 몇 개 얼마나 먹었는지 한번 봐봐. <laughs> 나는 이거밖에 없는데 조엘이 거의 막 4-5개나 먹었어. <laughs>
저희 완전 고추쟁이지. Mate, I'm just enjoying the atmosphere, to be honest, more than anything else. Look, that's been in the juice, yeah, but I'm just going to put that on for a quick sluice.
Juice onto the sluice. Into the jang. Into the cake hole. 이 뼈도 나중에 이렇게 뜯어서 먹으면 될 것 같고, 이거를 이 옆쪽으로 하고, 이거는 아직 많이 안 익어서 가운데서 하면 되고. I just feel, bro, that this is such a kind of 좋은 쪽으로 생소한 소고기 체험이야. 이제 완전 새로운 체험이기도 하고, 또 우리 소고기 시리즈 뭔가 잘 맞는 것 같아.
그치? 많다, 이거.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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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Right, bro.
This barrel's hot, funnily enough. 마지막으로 이거 아직 안 먹어봤잖아.
어, 맞아. 사장님 혹시 물 좀 주시겠어요?
아, 셀프래, 셀프.
아, 셀피요? 알겠습니다.
에, 물어.
물어!
물어.
<laughs> Right, I feel like this is just the way we're supposed to eat it these days, isn't it?
물어. Are you gonna try a little bit of this? No.
I mean, things like that. It's so good, yeah.
What with the claw? 자.
It feels so much more, <clears throat> you know?
어.
집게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맞아.
아, 고마워. 아, 고마워. Alright. Well, thanks, bro. It's amazing. 진짜.
I don't know if this is gonna work, so I might try not to touch the. Oh, you just straight in with the claw. That's got a bit of that in it.
고마워. So 이거 내가 해줄게. 여기 찍어서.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 일단 먹고. Cigar holder for you, sir.
It's good. 진짜 맛있지?
아, 여기도 촬영하시나 보네.
저녁에 여기 들어오면 술 딱 것 먹어야지.
맞아. 그치.
잘 어울려.
그치. 낮에 오니까 나는 막 낮술은 자주 하지가 않아. 낮술 하면은 막 머리 아프고 저녁에는 아무것도 못해.
맞다. 근데 지금은 안 바쁜데 사람 별로 없어가지고 이따가 아마 사람 더 진짜 많이 많이 있을 것 같아.
맞아.
진짜로.
꽉 찰 것 같아.
아니, 완전 고추장이야. 잘 먹네.